음경과 음낭 그리고 허벅지를 서로 닿지 않게 분리한 3D 기능성 속옷으로 격한 운동을 해도 땀과 습기가 거의 차지 않는다고 한다. 위생은 물론 건강까지 관리할 수 있는 차별화된 3D 기능성 속옷을 개발한 곳에 찾아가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았다.
최근 들어서 사회적 인프라가 보이는 것에만 치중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속옷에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속옷의 중요성과 기능에 대해 연구를 하기 시작했고, 많은 연구를 기반으로 현재는 3D 입체 완전 분리형 남성 언더웨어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년간 국내 자체 공장에서 3D 기능성 속옷을 만들어 오며 탁월한 기능성과 디자인으로 업계를 선도하고 있다는 이곳. 특히 천연 소재인 텐셀을 사용해 위생적이고 통기성이 뛰어나며 섬유 자체가 부드러워 피부 자극이 덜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한다. 게다가 후방 분리형으로 엉덩이 끼임 현상이 적고 음경과 음낭, 허벅지가 확실하게 분리되어 있어 활동 중 땀이 맺혀 냄새가 발생할 걱정이 없다는데.
음경과 음낭의 자리를 인체의 구조에 맞게 설계해서 음경과 음낭이 분리되어 착용 시 국부 부분에 신경이 덜 가고 땀과 습기에 의한 피부 발진이 완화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는 후방 분리형 기능을 접목시켜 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남성분들, 그리고 격한 운동을 즐기시는 남성분들에게 항문 부분의 끼임 현상과 땀 맺힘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분리 설계하였습니다.
땀이 쉽게 차고 세균 증식이 쉬운 환경을 만드는 평범한 남성 속옷은 가라. 이제는 3D 완벽 분리 기술을 적용한 기능성 속옷을 착용해 땀이 차는 것을 막고 하루 종일 쾌적한 상태를 유지하길 바란다.